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삶에 지혜와 희망을 더하는 SJSTUDIOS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창틈으로 스며드는 가을바람이 유난히 시리게 느껴지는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잠든 아내의 이마에 맺힌 땀을 젖은 수건으로 조심스럽게 닦아주었습니다. 이 년 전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진 아내는 거동은 물론이고 이제는 말 한마디 하는 것조차 힘겨워했습니다. 평생을 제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던 아내가 하루아침에 여린 아이처럼 변해버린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저를 짓누르는 것은 하루가 다르게 쌓여가는 현실의 무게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내의 식사를 챙기고 약을 드리고 몸을 닦아드리고 기저귀를 가는 일로 시작되는 저의 하루는 밤늦도록 아내가 뒤척일 때마다 잠에서 깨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쉴 수 없는 간병의 시간 속에서 제 몸과 마음은 서서히 닳아 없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식들이 번갈아 와서 돕겠다고 했지만 다들 먹고 살기 바쁜데 언제까지고 짐이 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얼마 전부터 일주일에 세 번 오후 시간에만 간병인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간만큼이라도 잠시 숨을 돌리고 시장을 보거나 병원에 다녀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짧은 자유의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수십만 원씩 꼬박꼬박 나가는 간병비는 저희 부부가 평생을 아끼고 모아온 노후 자금을 매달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것을 볼 때마다 제 수명이 함께 줄어드는 듯한 아찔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프기라도 하면 어쩌나, 이 돈이 다 떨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 밤이 되면 잠든 아내의 얼굴을 바라보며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여보, 내가 끝까지 당신 곁을 지킬 수 있을까? 깊어가는 가을밤처럼 저의 시름도 그렇게 깊어만 갔습니다. 그날도 오후에 간병인 아주머니가 오시고 나서야 저는 잠시 시장에 다녀올 틈을 낼 수 있었습니다. 텅 빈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 입구 평상에 잠시 앉아 숨을 고르는데 옆에 앉아 계시던 어르신들의 대화가 귓가에 들려왔습니다. 영감님 간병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나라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 보내주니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한 할머니의 말에 저는 저도 모르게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나라에서 요양보호사를 보내주다니 그런 것이 있었단 말인가. 저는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방금 나라에서 도움을 준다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저의 간절한 표정을 보셨는지 할머니는 안쓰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아직 모르셨나 보네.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고 우리가 매달 건강보험료 낼 때 조금씩 같이 내는 거 있잖수. 그걸로 나라에서 몸이 불편한 노인들을 돌봐주는 제도라네.
장기요양보험. 어렴풋이 들어본 말이었지만 저와는 상관없는 딴 세상 이야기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걸 이용하면 간병비가 많이 줄어듭니까? 제 질문에 할머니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줄어드는 정도가 아니지. 등급만 받으면 나라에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집으로 와주시는 방문 요양 서비스를 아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더군. 전체 비용의 팔십오 퍼센트를 나라에서 내주니까 우리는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는 거야. 십오 퍼센트. 그 숫자가 제 머릿속을 강하게 맴돌았습니다. 지금 내는 돈의 몇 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저에게는 잠시나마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희망의 동아줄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내 등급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우리 집사람처럼 아픈 사람이 한둘일까? 그런 등급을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 아닐까? 저는 애써 고개를 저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닙니다. 저희 같은 사람이 어찌 그런 혜택을. 그렇게 시장 안으로 들어섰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장기요양보험이라는 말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보니 딸아이가 와 있었습니다. 아빠 얼굴이 왜 이리 안 좋으세요? 딸의 걱정스러운 물음에 저는 낮에 시장에서 들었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놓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딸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빠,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평생 성실하게 세금 내고 살아오셨으니 이제는 아빠와 엄마가 나라의 도움을 받으실 당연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두 분이 앞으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함께 지내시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딸의 야무진 말 한마디가 제 완고했던 마음의 벽을 허물어뜨렸습니다. 다음 날 저는 딸의 손을 잡고 집에서 가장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 낯선 공간에 어색하고 주눅이 들었지만 제 손을 꼭 잡아주는 딸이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번호표를 뽑고 한참을 기다려 마주 앉은 젊은 상담사 선생님은 저희의 이야기를 아주 따뜻하고 진지하게 들어주셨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내의 상태와 간병의 어려움, 그리고 경제적인 부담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상담사 선생님은 제 이야기에 깊이 공감해주며 제가 궁금해했던 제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르신, 정말 힘드셨겠어요. 노인장기요양보험은 어르신처럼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사시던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드리는 제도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시더라도 노인성 질병으로 거동이 불편하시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가장 궁금했던 것을 물었습니다. 신청하려면 많이 복잡합니까? 상담사 선생님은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녀는 신청에 필요한 서류장기요양 인정신청서, 의사소견서 등을 꼼꼼하게 챙겨주며 서류를 어디서 어떻게 발급받아야 하는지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려운 용어가 나올 때면 제가 이해하기 쉬운 말로 몇 번이고 다시 풀어주었습니다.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저희 공단 직원이 댁으로 직접 찾아가서 어르신 아내의 몸 상태가 얼마나 불편하신지 확인하는 등급 판정을 하게 됩니다. 그걸 바탕으로 등급이 결정되면 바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혼자 왔더라면 막막하고 포기했을지도 모를 복잡한 과정이 친절한 안내와 딸의 도움 덕분에 어렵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는 내내 저는 도움을 청하는 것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저와 제 아내의 남은 삶을 지키기 위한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청서를 모두 작성하고 센터를 나서는 길 딸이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아빠 잘하셨어요. 이제 다 잘 될 거예요. 딸의 따뜻한 온기가 지난 몇 년간 차갑게 식어있던 제 마음까지 녹여주는 듯 했습니다. 며칠 후 약속된 날짜에 건강보험공단에서 간호사 한 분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저는 혹시나 아내가 불편해할까봐 걱정했지만 간호사 선생님은 마치 친딸처럼 아내에게 상냥하게 말을 걸며 식사는 잘하는지, 잠은 잘 주무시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간단한 동작 몇 가지를 부탁하며 아내의 몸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는 모습에서 전문가의 신뢰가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가량의 방문 조사가 끝나고 결과를 기다리는 열흘 남짓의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 초조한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우편함을 열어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토록 기다리던 건강보험공단의 노란색 서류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그 안에는 장기요양 삼 등급 인정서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글자를 보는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아 하는 탄성과 함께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뜨거운 눈물 한 줄기가 제 거친 뺨을 타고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안도와 고마움, 그리고 다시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눈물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아내가 누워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인정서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됐어. 이제 우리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됐어. 알아듣지 못할 아내였지만 제 눈물을 본 것인지 아내의 눈가도 촉촉이 젖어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집에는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일주일에 네 번 정해진 시간에 찾아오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은 능숙한 솜씨로 아내의 몸을 닦아주고 식사를 돕고 굳어진 팔다리를 정성껏 마사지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어주며 웃게 해주는 모습에 저는 몇 번이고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꿈만 같은 자유시간이 생겼습니다. 저는 그 시간에 밀린 병원에도 가고 시장에 가서 아내가 좋아하던 생선을 사고 경로당에 나가 친구들과 장기를 두기도 했습니다. 평범하기 그지없는 그 일상들이 제게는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것인지 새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돌아가시면 집안에는 다시 아내와 저 둘만 남았지만 이제 더 이상 외롭거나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따뜻한 손길이 저와 제 아내의 삶을 함께 지탱해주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이의 인생, 그 고단했던 여정 위에 비로소 한 줄기 밝은 빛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들께 작은 희망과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